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조용기 목사님의 한 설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있는 조용기 목사님 설교 중에 지옥 체험이라고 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지옥에 갔다가 왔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고, 지옥이 얼마나 그런 무서운 곳인지 그 부분을 성도들에게 깨우쳐 줘야겠다 하는 그런 사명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했는데, 이 부분을 한번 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 설교 내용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는 꿈도 아니고 환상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살은 것도 아니고 몸 안에 있은지 몸 밖에서도 모르는 사이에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꿈도 아니고 환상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고 산 것도 아니고 몸 안에인지 몸 밖인지 모르는 사이에 지옥에 들어갔습니다 라고 하셨죠. 이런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에 나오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끌려간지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아마 이 말씀을 참조해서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꿈은 아니라는 거죠. 아마 실제로 지옥을 갔다 왔다는 그런 이야기로 해석하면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일단 지옥으로 갔다. 이 사도 바울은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사도 바울은 분명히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겠죠. 근데 조용기 목사님은 지옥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지옥은 시범삼아 갈 수 있는 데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분명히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미 영생을 가진 것입니다. 이미 심판이 끝이 난 것이고요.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고 돼 있죠. 그러면 이미 확실한 천국이 보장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조용기 목사님은 자기 입으로 지옥으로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게 진짜로 심판이 끝난 믿는 자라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나는 이제 영원히 지옥에 떨어지고 못 나온 줄 알았습니다. 이런 고통을 두고 괴로운 세계에 올 바에는 안 태어난 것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는데 마음속에서 예수님의 보혈을 부르시더라. 예수님의 보혈을 부르시라 그래요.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아주 모기 소리만하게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하니까 끌려 내려가던 내가 딱 중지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외치니까 지옥이 끌어당기는 자력선이 없어져 버리고 떠올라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함을 쳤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말할 때마다 떠올라오고 떠올라와서 지옥의 세력이 끊어지고 나중에 세상으로 탁 나와서 정신을 착 차리는데 영원의 세계를 여행하고 온 같은 기분을 느꼈었습니다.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예수님의 보혈이라고 외치니까 그 끌어당기는 힘이 없어졌다. 그래서 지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예수님의 보혈을 부르면 다시 나옵니까? 좀 그럴싸한 말 같은데요. 말씀에 비춰보면 과연 어떨까요? 이미 조용기 목사님이 그 다음 하시는 말씀에 보면 그 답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26절 때 보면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절대로 지옥의 밖에 나갈 수가 없는 강력한 죄악의 자력에 끌려서 지옥의 포로가 되기 때문에 바깥 세상하고 대화가 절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누가복음 16장 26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조용기 목사님이 정확하게 인용을 했죠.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러니까 지옥과 천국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올 수도 없다. 그래서 분명히 본인 입으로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보혈을 외치니까 그 힘을 잃었다? 그러면 지옥에 간 사람들은 다들 예수님의 보혈을 외치면 다 빠져나오나요? 그때는 이미 늦었죠.
지옥에서 회개나 후회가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회개하려도 회개할 수 없고 후회하려도 후회할 수 없어요.
조용기 목사님도 분명히 지옥에서는 회개도 못한다고 했습니다. 만일 지옥에서 회개할 수 있다면 회개를 안 할 사람 아무도 없겠죠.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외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떠올라서 세상으로 나왔다는 것은 전혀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미 판결이 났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는 이미 분명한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는 걸로 판결이 나 있고요. 그래서 그 영원한 지옥에서 다시 빠져나올 수 없다고 분명히 성경 말씀하셨고 조용기 목사님 입으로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보혈을 외치면 다시 빠져나온다고요? 그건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말씀이죠. 예수님의 보혈로라는 주문을 외우는 횟수만큼 조금씩 지옥에 떠오른다는 것은 행위적인 것이지 이 은혜의 복음과는 전혀 방향이 다른 것이죠. 그러면 조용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한 이유가 뭐죠? 분명히 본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깨어나자마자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지옥에 가지 말라고 경고해야 되겠다. 불타는 사명감을 느꼈었습니다.
깨어나자마자 불타는 사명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감, 지옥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곳인 줄 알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이걸 깨우쳐줘서 지옥으로 못 오게 해야겠다. 마치 하나님이 이런 사명을 주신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지옥으로 갔던 부자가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게 뭐냐 하면 지옥에 들어갔던 이 부자가 우리 형제들은 여기 오지 않게 하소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냐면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했단 말입니다. 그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있어. 그들에게 들으면 돼. 그러니까 이 부자가 뭐라냐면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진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이 지옥을 이야기해주면 그들은 이젠 돌이킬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셨냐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모세와 선지자들, 이 시대로 치면은 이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 그 전도자들 말이겠죠. 그들이 전하는 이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이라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서 내가 지옥을 체험했는데 이랬다, 진짜 이렇다라고 이야기해도 권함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분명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가 뭔가 심판자도 아니고 제가 결론을 내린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이 정말 성경적으로 어떤지 여러분이 판단을 잘 하실 줄 압니다. 감사합니다.